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에스유브이인 엑스투 차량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이 아니라 가솔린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연비 또한 준수합니다. 복합 연비 같은 경우에는 십 초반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고속을 태웠을 때는 십오에서 십육 정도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한 선루프와 이 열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까지도 가능한 차량인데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외관으로 보시다시피 호불호가 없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실내에는 조금 더 희귀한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내연기관 차량으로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인데요. 스펙도 한번 말씀드리면 BMW X 투 이십아이 xDrive 어드밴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xDrive 차량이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이월 등록에 키로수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지도 같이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운전석 뒤에, 운전석 뒤에 도어가 교환되어 있지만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안 맞는 부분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하신데도 원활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신차가가 오천삼백만 원 정도 육박했었던 차량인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감가 때려맞은 금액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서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BMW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백화현상 발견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BMW 같은 경우에는 이 엔젤아이 광량이 죽는 게 고질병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가운데 쪽에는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인 kidney grille 탑재가 되어 있고 테두리 부분은 크롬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크롬 부분에는 물때 자국이나 기스 발견되지 않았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안개등 올바르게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면부 전체적으로 큰 스톤 칩이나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키로수와 연식이 좀 짧기 때문에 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실 건데 휠타이어 사진 먼저 띄워드릴게요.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십구 인치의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모두 육십 퍼센트 정도의 잔량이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도 사진 한번 같이 띄워드릴 건데요. 광활한 루프에 와이드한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 샤크 안테나 탑재되어 있습니다. 양 옆으로는 roof rack까지 정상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문콕이나 큰 기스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후면부로 넘어가시기 전에 잠깐 C pillar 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보시는 것처럼 쿼터 패널 위쪽에 마이바흐나 마세라티처럼 비엠더블유의 로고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테일 램프부터 보여드릴게요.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에스유브이만의 큼지막한 디자인 보여주고 있었고요. 지금 주간주행등을 점등 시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았고요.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아래쪽으로는 원형 타입의 싱글 머플러 팁이 양쪽에 위치해 있었고요. 그 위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는데 바로 트렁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리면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세네 개 정도는 무난하게 실릴만한 사이즈와 제가 미리 폴딩을 한번 해놨었는데 어느 정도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내장재 또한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하셨기 때문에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래쪽 보시는 것처럼 또 한 번의 강한한 수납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닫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잘 닫혔습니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X 투 차량 함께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으니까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조금 따뜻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요. 시트 상태까지 매우 훌륭했습니다. 거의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폐 버튼은 앞에 위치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시동 버튼 좌측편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시동 걸었습니다. 가솔린 차량인 만큼 정숙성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드리지 않겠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칠만 이천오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하셨는지 가죽 해짐이나 까진 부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모니터 설명드리기 전에 ambient light 한번 보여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실내에 이렇게 무드 있는 ambient가 나오기 때문에 야간에는 조금 더 무드 있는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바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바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까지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mbient 색상 조절이 가능한데 내 차량에 들어가셔서 차량 설정, 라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오디오 조작할 때 쓰시는 버튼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위치하고 있는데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약소한 수납 공간과 시거잭 포트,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컵홀더 아래쪽으로는 그립감 훌륭한 비엠더블유의 전자식 기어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기어봉 좌측편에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 보시는 것처럼 일 단과 이 단 형식으로 사용 가능하신데 일 단에는 약소한 수납 공간과 이 단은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BMW 순정 블랙박스 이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조수석의 글로브 박스에 위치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열 특이사항 없었으니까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도 매우 훌륭했었는데요. legroom 또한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넉넉한 legroom 보여주고 있었고 헤드룸까지 넉넉했습니다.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 열에도 무드 있는 ambient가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포트들 보여주고 있었고요. armrest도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두 개의 컵 홀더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시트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카시트 탈부착하시는데도 조금 더 용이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잠깐 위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위쪽 보시는 것처럼 와이드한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감가 오십 퍼센트 정도 때려맞은 신형 BMW X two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X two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신차가 대비 감가 오십 퍼센트 정도 때려맞고 가성비 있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관 색상은 누구나 좋아하는 블랙바디였고 실내에는 정말 희귀한 베이지 시트까지 입혀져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 아니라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내연기관의 마지막 차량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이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에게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